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잠수교를 차 없이 즐길 수 있는 주말 축제가 열립니다. 시월 말까지 이어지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김민욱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준공한 한강 잠수교. 국내 최초 이 층 교량인 반포대교 아래에 위치해 강남과 강북을 잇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반포 한강공원과 바로 연결되고 한강 다리 중 가장 짧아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가 많이 찾는 다리입니다. 한강의 아홉 번째 교량으로 지난해엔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배후도시로서 강남을 이렇게 확충하다 보니까 강남과 강북을 잇는 그 도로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죠. 교각도 덜 세우고 낮으니까 경비가 덜 들어가서 경제적인 측면에서 반포 어, 대교 밑에다가 먼저 잠수교를 세웠죠.
잠수교가 삼 년 만에 축제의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일요일마다 잠수교는 차가 사라지고 사람만 다니는 보행교로 탈바꿈합니다. 축제가 열리는 매주 일요일 아침 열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잠수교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의 차량 통행이 제한됩니다. 잠수교 남단 회전교차로는 정상 운영하지만 시내 버스를 이용할 경우 우회 노선을 확인해야 합니다. 행사 기간 곳곳에서 거리 공연과 플리마켓이 열리고 한강 풍경과 함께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야외 영화관, 노을과 달빛 무지개 분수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됩니다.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시간 반포 한강공원엔 한강 달빛 야시장이 찾아옵니다. 푸드트럭 사십여 대, 예순 개가 넘는 소품샵과 예술인 공방이 주민들의 발길을 붙잡을 계획입니다. 삼 년 만에 돌아오는 한강 멍때리기 대회도 구월 사일 오후 세 시 잠수교 위에서 열립니다.
강가에 바로 있는 거- 공간이라서 사람들이 강 바로 앞에서 쉴 수 있고 여기만의 매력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시민 여러분들의 참여가 높고 그리고 반응도 좋을 경우에는 계속해서 주말에 보행 전용교로 활용하는 것을 지금 검토 중이고요. 교통량이 허용이 되면 언젠가는 보행 전용교로 만드는 것도 시민 여러분들의 동의하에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차 없는 잠수교 뚜벅뚜벅 축제는 시월 삼십일까지 추석 연휴를 제외한 매주 일요일에 모두 아홉 번 운영됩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